네, 수도권 뉴스입니다. 경기도 광주와 서울 수서를 연결하는 복선전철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서 지역 발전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홍기 기자입니다.
강남 수서와 경강선 경기 광주역을 연결하는 복선전철은 19.2km 구간입니다. 성남 모란과 도촌 지역을 거쳐서 경강선 경기 광주역으로 이어집니다. 20km에 가까운 노선이지만 정차역은 모란역 한 곳입니다. 고속열차로 운행되기 때문입니다. 광주에서 서울 강남으로 바로 이어지는 전철 노선이 시급했는데 이번에 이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서 사업 추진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앞으로 기본 계획 수립 등의 과정을 거치면 빠르면 10년 뒤인 2029년 개통이 가능할 전망입니다.